최근 불거진 인도네시아 시제기 전달 논란. 최근에 KF-21 전투기 시제기 5호기를 인도네시아에 전달한다는 썰이 있었는데요. 사실일까요? 대한민국 정부는 현재 인도네시아와의 KF-21 공동 개발 분담금을 인도네시아가 정상적으로 납부할 경우에 약속된 시제기 인도 및 기술 지원을 진행하겠다는 입장인데요. 현재 인도네시아는 1조 4천억 원 이상이던 분담금을 4천억 원으로 대폭 삭감한 상태이며 현재까지 납부조차 하지 않은 실정입니다. 결국 인도네시아의 분담금 납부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약속했던 시제기 전달은 불가능한 상황인데요. 인도네시아는 이미 1차 분담금을 납부한 만큼 분담금을 추가로 내지 않으면 약속한 기술 지원과 시제기를 받지 못하는 심각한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불리해지는 것은 인도네시아인데요. 우리나라는 분담금 납부 미납을 이유로 시제기 인도 및 기술 이전을 진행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참가는 했지만 실익을 얻지 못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결국 공식적인 발표가 있기 전까지 KF-21 시제기 전달은 인도네시아의 희망 상황일 수밖에 없는데요. 갑자기 터진 인도네시아 시제기 전달 논란. 인도네시아가 분담금을 모두 내기 전까지는 불가능한 일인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